안녕하십니까. 세상의 중심을 찾는 중심티비의 루키입니다. 한국 정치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추미애 법무장관과 윤석열 검사, 검찰총장이 마치 여당과 야당을 대표하는 장수처럼 전면에 나서서 누가 정당한지, 누가 정의로운지, 또 누가 민주주의의 수호자인지를 놓고 한판 승부를 겨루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스타일과 자존심, 또 결기와 뒷심 모두 간단치 않습니다. 추 장관 뒤에는 강력한 정부 여당이 있고 또 윤 총장 뒤에는 그를 따르는 검사들과 야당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 판정은 정당이나 법정, 물론 법정에서 일 차 판정이 나겠지만 최종 판정은 내년 초에 있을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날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연장전은 대통령 선거에서 판가름이 나겠죠. 결국 최종 판정은, 이 싸움의 최종 판정은 국민 유권자 여러분께서 하는 겁니다. 선거를 통해서 말이죠. 왜냐하면 국민 유권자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고 민주주의의 주인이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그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대통령 서거 삼십구 주기를 맞은 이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수감일기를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이날 일기 제목은 쓰러지리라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쓰러지리라. 구치소 울타리 너머 참나무와 떡갈나무 잎사귀들이 가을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시월의 가을바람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 듯하다. 서늘한 가을비가 들과 산, 바다에도 내리고 있겠지. 오늘은 아버지 돌아가신 지 삼십구 년 되는 기일이다. 현충원에 참배를 가지도 못하고 고향에 찾아가 술 한 잔 올려드리지도 못하니 불효막심한 딸일 뿐이다. 오늘은 가을비를 맞으며 머리를 풀고 바닷길이라도 하염없이 걷고 싶었다. 구치소 담을 따라 일렬로 늘어선 떡갈나무 잎사귀들은 비에 부딪히고 바람에 흔들리며 요란스럽게 울었다. 나무들이 나 대신 울어주는 것 같았어. 이제 곧 참나무와 떡갈나무 잎들 사이에서 제우스의 음성이 들려오리라. 나는 제우스 신에게 물었었지. 내가 어디에 있는 거냐고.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 것이냐고.
나의 질문에 신들이 답할 차례야. 그런데 신들은 아직 내게 답이 없네. 신들은 말이 없네. 델포이에 잠들어 있던 신은 깨어나서 과연 어떤 신탁을 내게 내놓을까? 아폴론의 게으른 잠꾸러기 신은 가을바람에 참나무 잎사귀 흔들리는 소리를 듣기나 할까? 차라리 아침바람 타고 들려오는 까치 울음소리를 듣는 게 더 나은 일은 아닐는지 모르겠어. 먼 곳에 있는 낯선 신들의 손길이 여기 의왕까지 닿기나 할까? 신들도 나에게 관심이 없고 까치들도 나에게 관심이 없기는 마찬가지일지도 모르겠어. 이제 찬바람에 낙엽들은 지고 시월도 흔들리고 있네. 한두 번 더 가을비 억세게 몰아쳐 단풍 다 날아가 버리면 가을도 쓰러지리라. 나는 오늘 쓰러지는 것들을 보았고 쓰러지는 것들에 대해 생각을 하였다. 가을도 곧 쓰러지리라. 권력의 슬픔처럼 가을도 쓰러지리라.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육일 금요일. 이날 박 전 대통령은 아버지 돌아가신 삼십구 주기를 맞아 슬픈 마음으로 이 일기를 씁니다. 가슴이 아프고 매우 쓰리겠죠. 구치소 담 너머 나무들을 쳐다보면서 쓰러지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여러분, 이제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독감과 또 기승을 부리는 삼 차 코로나십구 물결에 걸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서 잘 피하시고 건강 유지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좋은 마음 생기시면 화면 아래 왼쪽에 있는 엄지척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